음주운전자 쪽 보험사에서는 연락이 왔는데 백이십만 원 한도 내에서만 치료가 가능하다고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일주일 입원할 계획인데 그 이후에는 무보험차 상해로 치료를 계속 받아야 되나, 그리고 거기서는 통사합의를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.
내용을 보면요. 우선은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에서 처리를 해주는 그 한도하고 무보험차 상해로 보상받는 한도하고 조금 달라요. 원래대로라면 이제 종합보험이 가입돼 있으면 배상이란 문구로 보상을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. 일단은 책임보험이 넘어가는 그 대인 투에 대해서 무보험차 상해로 진행을 해주는 건데, 이게 뭐 합의금이 그렇게 많이 나오거나 그러진 않아요. 어차피 진단이 이 주기 때문에 경상환자로 지금 분류되신 거거든요. 그러면 사 주 동안만 치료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사 주가 지나면 이제 지불보증이 끊기거든요. 상대방 측 보험사로 하여금 가해자가 계속 비용이 올라가니 책임보험 초과분은 치료비에 관련된 걸 보험사나 무보험차 상해에서 먼저 선지급을 해줬고, 그 선지급한 비용을 이제 상대방 가해자에게 구상 소송을 한다는 내용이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압박을 할 때 이 사람들이 어떤 민형사상의 합의가 빨리 이루어지지 않으면 계속 치료를 받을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압박을 하는 게 제일 좋아요.
네네.
그 대인배상 이 같은 경우도 합의금은 무보험차 상해로 하게 되면 한도가 오억이면 오억 한도 내에서 보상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는 통상적인 합의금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건 무보험차 상해로 결론은 합의는 보긴 봐야 돼요.
아, 무보험차 상해로 그럼 일단 돌리고 추가 진단을 받아야 되는.
왜냐면은 무보험차 상해로 안 돌리면 지불보증이 안 나와요. 한도가 끝나면 치료를 받아도 보험사에서 이제 지불보증서가 끝났다라고 병원 측에 안내를 하면 그 접수번호는 이제 어떻게 보면 쓸 수가 없는 거죠.